안녕하세요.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모두 순창 사람인 순창 토박이 16살 장아린입니다. 저는 순창 사람들이 행가리라고 부르는 향가유원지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희 가족들의 추억이 담겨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순창 사람들의 발자취가 묻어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렸을 적에 넓은 백사장에서 모래찜질하고 놀았다고 하고요. 낚시터에서 낚시를 하면 돌붕어가 잡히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전거를 타고 섬진강 길을 따라가다 보면 아름다운 경치뿐만 아니라 향가목교, 향가터널을 지나가게 되는데요. 향가유원지는 섬진강 중주 자전거 길의 포인트로도 유명해요. 저는 한 달에 두어 번 부모님을 따라서 대가약수터로 물을 뜨러 가요. 이렇게 우리 가족의 추억들이 향가유원지에 담겨 있어요. 향가유원지의 풍경은 너무 아름답고 새로워서 여러분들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하는 코스는 오토 캠핑장에 머물면서 풍경을 즐기시고 섬진강 길에 따라 자전거를 타는 것을 추천합니다.